안녕하세요, 지아예요. 오늘은 Green Book이 끝나고 Purple Book으로 왔어요. 저 어릴 때는 이렇게 봤죠? 근데 이렇게 봤어요. 왜냐면 어릴 때는 키가 작아서 이렇게 보고, 이제 저는 밑이 어리니까 이렇게 크니까 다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 봐봐요. 레벨 D에 있어요. 이거는 called The Magic Man 이라고 하는데 쳐볼까요? 응? 여기는 놀라게 하는 건데 제가 잘 못해서 놀라게 안 한 거고, 이거 다 하면 이렇게 티크를 해요. 이런 틱 말고요, 그냥 쿡. 이제 빠빠이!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아니에요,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제가 모두들을 사랑합니다.